가끔 갱구가 너무 부끄러워. 점점점. 터원이 힘내. 점점점.
뭐 했는데?
힘이 안 나요.
내가 뭐 했는데?
잘 못했으니까요.
그게 부끄러울 일이야?
잘못하셨습니다.
게임 못하는 게 부끄러울 일이냐고.
아, 잘 못하셨습니다. 예, 잘 못하셨습니다.
그쵸? 뭐 제5인격에선 게임 못하면 부끄럽죠.
네, 팀게임이니까요, 아무래도.
네, 그런 게임이니까. 뭐 지령 받았어요? 아니죠, 오터님. 뭐 어떤
저 뭐 그런 거 아닙니다. 깨끗하게 남한 사람입니다.
그치, 남한 사람들 깨끗하지. 아시아인 중에서도 한국인들이 겨드랑이 냄새가 제일 안 난대요. 깨끗하지.
<laughs> 북쪽 사람이세요?
<laughs>
<laughs> 데오도란트. 오우, 야, 그거네. 나이아스네. 나이아스 카운터기 때문에, 나이아스가 카운터기 때문에.
아, 예, 위치 확인 여기 있네요.
주탐의 카운터잖아요, 그죠? 그거 이미 맞으셔가지고 <laughs> 환자분께서.
아, 밥 먹는데. 그래서 말한 겁니다. 겨드랑이에 밥 한번 싹 비벼 먹으면 그거만큼 꿀맛이 없는데. 오늘 부대찌개 먹었으니까 저녁에는 그거 먹어야겠다.
그게 초밥이 아니면 뭐임?
아따, 뭐 근처에 아이고 지강 가시는 것 같은데?
아유, 뭐, 아니요, 아니요.
아유,
아, 저 지도에서 못 가요.
샤머니 가야죠. 난가?
샤머는 멀어서 못 갈 것 같은데요? 돌표님, 개 더럽다는 의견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개 좀 잘 씻기세요.
아이고, 난가?
아, 그래도 샤먼도 뭐,
샤머니 가는 건가? 가는 거지? 오케이. 아, 이거 해독 견제 당하네.
그럼 옆에 있는 걸 돌리세요.
그래야겠다. 옆에 없어요.
그럼
아, 잠시 넘었는데요? 내가 갈 걸 그랬다.
네가 가야 마땅하긴 했어요, 위치상.
근데 샤먼이 움직이고 있어가지고
네가 못 가고 있어서 움직인 거 아닐까요?
핑을 내가 그냥 엄마대로 찍을 걸 그랬나? 견제 실하네. 딴 데 돌려야겠다, 씨.
아, 좀 더러운 댓글을 봤네요.
샤먼 치료하고 천천히 할게요.
뭐야, 샤머니가 있었잖아 여기. 언제부터 있었니?
치료공. 버릴 사람은 버리고.
알아서 하셈. 아니, 환자는 왜 안 주워가? 환자를?
날아서 숨었나? 잠깐만, 이거 모르는 걸지도?
자해를 해버린 걸지도?
자위를 어떻게
내가 이런 케어 가볼게, 잠깐만.
했지?
찬다, 찬다. 간다, 간다.
아니, 이제까지 버틴 게 용해. 나는 티백인 줄 알았어.
에. 어떻게 버텼을까? 아, 또 오네, 이건 미치겠네. 아니네, 나이스.
그럼 나한테 오겠는데? 내가 방금 지수였으니까? 아닌가? 근데 아니라고 방심하고 있을 때가 제일 샤먼이 있구나.
나한테 오는데?
샤먼이 근처에 있다고나 하거든요?
아, 85%인데 나한테 왔다.
난 내가 지수여서 나한테 올 줄 알았는데.
깨비염.
굉장히 귀여운 부스터지 않았나.
플래시 같은 거 아니겠지? 그랬습니다. 예.
좀 그렇긴 하네요.
아유, 생각보다 깐쭈롤을 잘하시네. 잠깐만. 미리 닫아주고? 뒤로 돌아서?
뭐 심리전으로 제끼는 모습은 인상적이지 않았습니다.
아, 너무 차가운데? 어쩜 좋지?
잘 살아보세요. 극복해내세요. 극복.
안 되지, 자식아, 돌진은.
이제 창을 회수한다면은?
죽네요.
그럴 것 같더라고요.
여기, 잠깐만. 창에 맞은 건가, 그냥? 어디 있는겨?
더원 달려간다.
내가 돌리던 거 나의 보물 마저 돌려주세요.
일단 내 주변에 없으니까 너부터 살릴게요.
예.
아직 없죠?
예.
다행이다.
샤만한테 있어. 묘지 쪽, 아, 온다, 온다. 묘지 쪽 안 돌아갔지? 돌렸나?
왜 좀 안 들어왔어? 지금!
아, 달아.
아씨. 야, 그거 돌려라. 니가 맞아, 그거 위에.
나한테 오지 않을까, 근데?
아니, 나한테 와.
오케이.
얼렁얼렁얼렁 해야지.
그래서 맞아야지?
진짜 있네? 야, 이걸 맞아? 이걸 맞아야 돼?
좀 이상하지, 좀 이상하지? 어!
아니, 저 끝으로 던져가지고 완전 끝에 있어도 맞네? 이거 샤먼이 더 늦게 터뜨린 거 아니야?
예.
네가 먼저 터뜨렸냐?
아니요. 아, 예. 예. 제가 먼저 터뜨렸습니다.
네가 늦게 터뜨렸지 뭐.
아니요. <laughs> 제가 먼저 터뜨렸다고요. 아, 지금 제가 당황스러워서 지금, 좀 언변이 이상한데, 제가 먼저 터뜨린 거 맞습니다. 예. 아도 저 아닙니다.
그 둘 화면이어가지고 들킬 거짓말 하지 마세요.
아, 진짜요.
아랫벽에 개구입니다. 아랫벽에. 아랫벽까지 가셔야 돼요. <laughs>
<laughs> 멀다 멀어.
그렇게 됐습니다. 그것이 인생이니까.
아, 나 진짜 미치겠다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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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맞음? 아, 여기 하나 투명한 그게 하나 더 있었구나.
맞을만 했으니까.
물방울이.
지하통로는 여기 있어요.
잠깐만. 단데 이거? 너무 달아! 하지만 난 주술사 자일이들이지. 망했다. <laughs> 하지만 너희들이 나갈 수만 있다면? 반대쪽에 가버렸거든요. 텔도 없고. 결국 나한테 왔구만. 좀만 늦게 와줘.
조금이 아니라 많이 늦게 와야겠는데요? 근데 반피 전에 살리긴 했거든 내가 너를.
한 번만 와주라. 나에게는 그것이 있다고.
그럴 생각 없음.
자, 또 어디에도 편중되지 않은 기가 막힌 무승부를 해버렸네요. 원래 중티는 이런 맛이지. 야금야금.
쩝. 돌핑구의 희생 잊지 않을게? 뭔 소리임?
차라리 슈포 타지 않고 있는 주술로 아랫벽으로 가봤더라면? 아니면 중앙으로 가서 너의 도움을 받아봤더라면?
아유, 둘 다 힘들었어요.
예, 그렇죠. <laughs>
<laughs> 어림도 없는 소리라네요.